42장경 시작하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셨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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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말, 나도 토요일 모처럼 <laughs> 일주 만에 토요일 저녁에 아무것도 안 하고 하루 종일 잘 쉬었네. <laughs> 나도 점점 게을러지는 건지 어쩐 건지. 20번째입니다. 42장경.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마땅히 각자의 몸을 구성하고 있는 4대. 이제 불교에서는 이제 몸을 예전에 이제 인도에서 표현하신 그대로 4대. 4대는 네 가지 구성 다른 이제 특징들인데, 우리 몸을 구성하고 있는 모든 것들을 네 가지 성질로 구별한 거. 지대, 딱딱한 성질. 아니 뭐죠? 그거. 뼈, 그 다음에 손톱, 뭐 그런 딱딱한 거. 그 다음에 수대, 흐르는 성질, 피, 그 다음에 눈물, 콧물, 다 그런 것들이 물에 해당하고, 화, 불에 의해서 열기, 그러니까 열기가 줄어들면 차가워져서 냉기가 늘어난다. 몸에 따뜻한 그 열기. 그 다음에 풍대는 움직이는 성질을 것이죠. 그런 4대를 생각하라. 4대가 각각 스스로 이름이 있으나 모두 우리 자신이 아니며, 나는 4대로 구성된 몸에 붙어 살고 있으며 또한 오래 가지도 못하니 나라고 여기며 살아가는 그 일이 헛개비 장난 같을 뿐이다. 그러니까 4대가 각각 이름이 있으나 내가 아니라는 것은 뭐예요? 내 몸, 지금 딱딱한 성질, 흐르는 성질, 그 다음에 열기, 움직이는 성질로 구성된 이 몸이 내가 아니라는 거죠. 지금 이제 내 영혼이 살고 있고 어렸을 때부터 엄마 뱃속에서 나오기 시작하면서 지금 가지고 살고 있으니까 지금 나라고 생각을 하죠, 대부분. 보통 태어나서부터 살면서 계속 이 몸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것을 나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이제 이 몸이 이제 4대, 네 가지 성질로 구성되어 있잖아요. 근데 언제부터 네 가지 성질로 구성되기 시작한 거죠?
엄마 뱃속에서부터잖아요. 그죠? 마이크 켜고 대답해도 돼요. 강의니까. 엄마 뱃속에서부터거든. 근데 엄마 뱃속에서 이제 세포가 그래서 뼈도 생기고 막 하면서 네 가지 성질로서 이제 몸을 만들어 갔는데, 이제 10달을 채우고 뱃속에서 나오면서 나왔어요 말하고 나온 사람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러면
없어요.
막 태어난 갓난 애기는 그 상황에서 몸이라든지 몸에 대해서 나라는 생각이나 자기 자신의 그것이 이것이 나라는 개념이 있어요? 없어요?
없다. 없습니다.
없죠. 근데 언제부터 나가 생겨요?
없습니다. 네.
나이가 들면서 꼬맹이.
그죠?
예.
이제
배고픔을 느끼면
<laughs> 그러니까 엄마 뱃속에서 나왔을 때는 백지장처럼 아무 생각이 없어. 전생의 거 다 잊어버리고. 근데 이제 교육이 시작되죠.
네.
예, 엄마로 이제 막 나왔을 때 가장 가까운 가족으로부터 해가지고 교육이 시작돼. 젖먹이고 막 하면서 엄마들이 애기한테 뭐부터 해요? 뭐부터 가르쳐요?
엄마, 아빠?
그렇죠. <laughs> 엄마가 엄마 엄마 하면서 엄마라는 말을 가르쳐요. 그러면서 이제 태어나서 붙여놓은 이름을 부르면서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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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라고 해.
아.
왜냐면 뱃속에 <laughs> 10달 있다가 나와나서 엄마 소리 한번 들어보고 싶거든. 이제 너하고 나오는 엄마와 자식의 관계라는 것을 설정해 주기 위해서. 그러면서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 뭐 삼촌 이것저것 많은 관계 속에서 자아가 생성되기 시작해요. 나하고 저 사람하고 관계에서는 이렇구나. 이렇게 하면 이게 되고 배고플 때는 울든지 뭘 하면 이렇게 먹을 걸 주는구나. 하나씩 하나씩 살아남기 위해서 뭔가를 습득하고 받아들이면서 거기서 나라는 게 설정이에요. 태어나서부터 솔직히 갓난 애기도 뭐죠? <laughs> 살아남기 위해서 배고프면 얼마나 울어대고 말을 못할 때부터 오줌 싸면 기저귀 좀 갈아주라고 축축하니까 얼마나 발버둥을 쳐요.
예.
그렇게 힘들게 살아남아가지고 <laughs> 자라는 그거기 때문에 이 몸에 대한 애착이 있겠어요, 없겠어요?
있어.
무의식적으로 있거든요. 근데 이 몸은 어때요?
이 생에 지금 살면서 보호하고 키우고 가꾸면서 할 뿐이지 이 몸이 영원히 내 걸로 가질 수 있나요?
안 돼.
아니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 몸은 그냥 내가 이 생에 살면서 사용하는 사는 집과 같은 거죠. 네. 그래서 부처님께서 사대가 각각 스스로 이름이 있어가지고 몸이란 게 있는데 모두 우리 자신이 아니야. 4대 각각도 내가 아니고 4대가 뭉쳐진 내 몸도 내가 아니라는 거죠. 그러면서 거기서 나라는 생각이 생겼고 이게 내 몸이라는 그것을 생각하면서 계속 집착하면서 그 몸 안에 붙어서 살고 있어요. 근데 길어봐야 몇십 년이죠.
100년. 예.
길어봐야 요새는 120살까지도 살기도 하지만 하여간에 길어봤자 우주의 긴 시간을 봤을 때
찰나.
얼마 안 된다는 거예요, 사실은.
예.
그죠? 요새 이제 저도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laughs> 하루가 아침에 눈 뜨면 저녁이요. 오늘 일요일인데 내일 월요일 시작하면 금방 또 주말이고 짧아요, 사실은. 근데 그 짧은 기간에 이 몸에 집착하면서 이 몸이 나인 줄 알고 이 몸을 가꾸고 이 몸을 보호하기 위해서 또 뭘 일으켜요?
번뇌, 욕심,
번뇌. 그렇죠.
분별심을.
그렇죠. 그러면서 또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거죠. 그걸 부처님께서 지금 경계하신 말씀이에요. 그것이 바로 헛개비 장난 같을 뿐이다. 왜냐하면 왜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확실하게 이야기할 수 있냐? 이게 깨우쳐서 모든 무의식과 의식이 하나로 탁 터지면서 모든 도가 열려버리니까 이 우주의 본질이 다 보이기 때문에 시간과 공간을 다 초월해서 그걸 다 아시니까 이 잠깐 지금 이 지구의 나이가 얼마예요? 과학자들이 해놓은 45억 년이 넘었는데 그 45억 년 동안 변하는 동안에 우리가 지금 100년 살아봤자 그냥 눈 깜짝할 사이요.
찰나.
예, 진짜 딱 잠깐 뭐죠? 요새는 성냥 안 쓰는데 하여간 라이터라도 한번 탁 불 켜가지고 탁 한번 불꽃 튕기는 그 짧은 순간밖에 안 된다는 거죠. 아무리 100년을 살아도.
어,
예. 근데 거기서 그 육신에 대한 애착과 육신이 나라는 그 다음에 내 생각으로 만들어낸 내가 설정한 자아가 아가 없다는 것을 아는 순간 번개 딱 뭐죠? 성냥불 한번 키우는, 그 다음에 라이터로 불 한번 피우는 그 짧은 것 같은 인생이 뭐가 된다?
한평생.
예, 광활한 이 우주와 하나가 된다. 그래서 지금 부처님께서 뭐죠? 저번 주랑 계속 도, 깊게 <laughs> 도에 대해서 이야기하시고 나서 그래서 이렇게 그 잠깐의 쾌락과 잠깐의 욕망으로 번리 일으켜가지고 지지고 볶고 달달달달 하지 말고 삶은 살더라도 거기서 마음을 어떻게 해라? 항상 도심을 가지고 나에게 닥친 인연이나 모든 것을 겸허하게 받아들이고 하나하나 인연의 고리를 풀어가서 정리를 해라. 그래야 헛개비 장난 같은 이 생이 지지고 달달달 볶았더라도 그 다음은 덜 볶고 그 다음은 덜 달달달달 볶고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편안해지고 언젠가는 한평생 별 탈 없이 살게 되고 또 다음 생에는 몸에 상처 한번 안 나고 8, 90년을 100년을 살게 되고 또 그 다음은 누구한테 싫은 소리 한 번도 안 당하고 또 80년, 100년을 살게 되고 그러면서 인연이 점점 더 조금씩 조금씩 순화되면서 뭐죠? 내 마음도 더 넓어지고 모든 인연들이 딱 정리가 되면서 완전 자유로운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을 지금 말씀해 주시려고 지금 이 몸에 집착하지 말고 더 넓고 크게 보라고 오늘 말씀하신 겁니다. 방금 한 거 이해되죠?
네.
내가 너무 크게 넓게 이야기해버렸나? 이게 우리 인연이란 게 그래.
아니에요.
네.
아니요. 네.
올해, 이 생에 요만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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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지고 볶고 지지고 했으면 좀 더 내가 인연을 정리하면서 마음 공부를 제대로 해서 인연을 조금씩 조금씩 풀어가면 다음에는 요생보다는 좀 더 가벼워지고 그 다음은 좀 더 가벼워지고 좀 더 가벼워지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그것을 정리하지 않고 공을 꽉 붙들고 거기에서 내가 손해본 거, 내가 뭐죠?
네.
아팠던 거, 그거 하나하나 계산하고 하나하나 기억했다가 언젠가는 갚아주려고 아니면 어떻게 하려고 하면 다음 생에는 더 무거워져, 더 무거워져, 더 무거워져.
그렇지.
예, 그냥 놔버려야 돼. 사실은 그러면 뭐죠? 바람이, 태풍이 불어가지고 낙락장송 큰 소나무의 가지가 부러졌어.
그래도 그냥 바람이 부는 내가 있었기 때문에 부러졌기 때문에 그냥 내가 그것을 놔두고 또 다음 봄에 또 가지가 또 자라나서 한 10년 되면 또 다른 모습으로 또 되는 거죠. 근데 그것을 내가 그 자리에 있었기 때문에 내가 닥친 거거든. 내가 다 이렇게 연결되어지고 지어놨기 때문에 그 인연을 다 이렇게 계속 쉼없이 부딪히면서 사는 거거든요.
지어놨지. 예.
좀 더 덜 부딪히려면
예. 짓는 게 없어야지.
받아들이고, 그렇죠. 받아들이고 조금씩 조금씩 놔버리고 내 마음,
그쵸. 짓는 게 없어야 돼요. 지은 바가 없어야 돼.
예, 키워야 된다는 거죠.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요것은 무엇이냐? 보통 이제 말하는 4대고, 내가 조금 심심해서 오늘 어디 갔어? 마음의 4대를 정리했습니다. <laughs> 몸만 4대가 있는 것이 아니고 마음에도 4대가 있어. 4대라는 게 성질이잖아요.
네.
사람 마음에도 성질이 딱딱한 지, 딱딱한 성격, 그 다음에 수, 잘 여기저기 이 그릇에 담기면 요 모양, 저 그릇에 담기면 요 모양으로 잘 맞추는 성격, 그 다음에 화, 따뜻하게 잘 감싸주는 성격, 그 다음에 풍, 잘 변하는 성격. 그게 마음에도 4대가 있어요. 요 4대가 어느 몸도 4대가 섞여서 몸, 뭐 이렇게 육신이 됐잖아요. 그 가운데서 육신의 가운데서 물이 같은 육신이라고 지수와 풍의 비율이 똑같은 게 아니에요. 그죠? 물의 기운이 많은 사람은 어떻게 돼? 자꾸 아파. 몸에 종균도 많이 생기고 막 자꾸 부스럼도 많이 생기고 물집도 많이 잡히고, 그건 몸에 물기운이 좀 더 많은 사람이에요. 그 다음에 몸에 불기운이 더 많은 사람이면 몸이 어떻게 돼요? 잘 열이 나고 뜨거워지잖아요. 그 다음에 지 딱딱한 기운이 더 많은 사람은 몸이 뭐죠? 뻗셔. 풍의 기운이, 움직이는 기운이 <laughs> 많은 사람은 좀 부드럽고, 그와 마찬가지로 마음도 딱딱한 기운이 성격이 네 개가 같이 있는데 더 강한 사람이 있고, 네 개가 적당하게 잘 섞인 사람이 있고, 불의 기운이 강한 사람이 있고, 물의 기운이 강한 사람이 있고, 그것을 제가 이제 좀 정리를 해서 그냥 심심풀이로 너무 문장이 짧아서 <laughs> 해봤는데, 지는 딱딱한 성격, 자신의 생각에 다른 것을 잘 받아들이지 않는 성격, 수는 잘 맞추는 성격, 상대방에 맞춰서 충돌하지 않고 잘 화합하는 성격, 화는 감싸주는 성격, 상대방을 따뜻하게 감싸서 용기를 주는 성격, 풍은 잘 변하는 성격, 자신의 감정에나 의지에 맞춰서 그때그때 이렇게 자꾸 말도 바뀌고 막 하는 성격. 이것이 마음에서도 이 네 가지가 적절하게 잘 섞여야 뭐죠? 대인관계나 살아가는데 본인이 편해. 근데 지의 성격이 강하면 지의 네 개 중에서 지가 더 비율이 크면 남의 말 죽어도 안 듣고 고집스럽고 황소고집에 그냥 자기만 잘났다고 살면서 남 상처 많이 주죠. 그 다음에 물의 기운만 너무 강하면 이래도 좋고 술에 술 탄 듯 물에 물 탄 듯 끊고 매듭도 없고 그냥 그게 그냥 본인은 그러면 괜찮은데 본인이 그러면 옆에 사람까지도 같이 힘들고 본인도 결국은 힘들어져요. 그 다음에 화의 기운이 강하면 따뜻하게 항상 하긴 하는데 거기서 또 너무 강해버리면 화를 잘 내고 잘 삐지고 그게 이제 화의 기운이에요. 그 다음에 풍의 기운은 그냥 그때그때 변해. 금방 1분 전에 이렇게 이야기해놓고 금방 또 바뀌고 그 성격 네 가지가 적절하게 잘 마음에서도 지수와 풍이 4대가 적절히 잘 조화로워야 원만한 사람이 되는 거죠. 한쪽만 너무 강하면 안 돼. 몸도 한쪽만 너무 강하면 안 되고 마음도 한쪽으로만 너무 쏠리면 안 돼. 동글동글 해야 돼. 적당한 이렇게 조화롭게. 자기 스스로가 먼저 몸과 마음이 조화롭게 이렇게 된 사람이 다른 사람하고도 더 쉽게 조화를 이룰 수 있는 거죠. 이 우주는 어차피 그냥 조화롭게 돌아갈 뿐인데 내가 한 생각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내 몸이 어떻게 되고 그 다음에 내 마음이 어느 쪽으로 튀는 거죠. 방금 한 거 이해하시죠?
네.
네. 그러니까 이 몸의 육신에 대해서 그냥 집착하지 않고 그냥 내려놓는 것도 여기서 초월해서 살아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 마음, 순간순간 내 마음이 어떤 성격으로 어떻게 지금 발산되고 있는지, 내 눈에서 레이저가 나가는지, 아니면 <laughs> 내 손에 지금 엄청난 망치를 들고 누가 나한테 뭔 말만 해봐라 그냥 쳐버려야지 하고 있는 건지, 아니면은 그때그때 요리요리 요리조리 요리 피하면서 이렇게 마음이 순간순간 계속 변하는 건지, 아니면 이렇게 온화하게 하면서, 근데 온화함도 내가 온화한데 그것을 상대방이 못 알아두면 그게 갑자기 열이 나가지고 화로서 또 상대방을 아프게 하고 공격을 하는지, 그것을 그때그때 잘 관찰해야 된다. 네, 그래야지 몸과 마음, 몸도 잘 조화로워야 몸이 편안하고 마음도 잘 조화로워야 사는 게 더 편안하다는 거죠. 아시겠죠? 대답 들어오시지? <laughs> 네, 그러면 이제 이거 끝내고 잠깐 기록 좀 중지하고 차 좀 마실게요.